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로열마스터 전병성입니다. 네, 많이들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오늘 원데이 세미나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되는 시간이 되기를 제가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제 얼굴을 보니까 잘생겼나요? 네, 감사합니다. 제가 봐도 잘생겼어요. 60대 꽃미남이라고 할까요? 저는 어려서부터 큰 꿈이 있었습니다. 부자가 되는 것이었죠. 왜냐하면 저희 아버님이 목사님이셨는데 시골 작은 교회 목사님이셨습니다. 학교 다닐 때 아버지와 저하고 학교를 같이 다녔어요. 아버지가 신학교를 다닐 때 제가 중학교를 다녔고, 아버지가 신학대학원을 다니실 때 제가 고등학교를 다녔습니다. 저희가 일곱 식구인데 아버지 월급으로 일곱 식구가 도저히 먹고 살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나는 크면은 무조건 부자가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20살이 넘어서 직장에 취업하지 않고 장사를 시작했습니다. 옛날에는 장사하는 것이 다 부자가 되었거든요. 그래서 제일 처음에 했던 것이 제가 노점상이었습니다. 제가 뻥튀기 장사 원조입니다. 뻥튀기 장사처럼 생겼나요? 요즘에 김장철인데 제가 김장철에 새우젓 장사까지 했습니다. 셀프 세차장도 하고 호프집도 하고 간판 가게도 하고 인테리어 사업까지 정말 새벽부터 일어나서 밤 12시까지 죽기 살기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부자가 되지 않았어요. 물론 집은 하나 샀습니다. 아이들 학비는 잘 대주었죠. 근데 노후가 전혀 준비되지 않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저한테 행운이 찾아왔어요. 노란 프로폴리스 치약이 저한테 왔습니다. 저는 치아 건강이 평상시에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 잇몸에서 피가 나고 붓고, 그런데 이 노란 프로폴리스 치약이 제 치아 건강을 완벽하게 해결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좋고 가격도 싸서 주변 사람들한테 제가 알리기 시작했죠. 싸고 좋다고 써보라고. 저는 이 애터미가 돈을 벌려고 시작을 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그 당시 인테리어 사업을 했는데 인테리어에서 월소득이 2천에서 3천을 벌었거든요. 상당히 많이 벌었기 때문에 애터미는 처음 하면 6만 원밖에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 사업을 돈 벌려고 한 게 아니었어요. 그런데 너무너무 재밌는 거예요, 이 사업이. 첫째로 스트레스를 안 받았어요. 제가 했던 일은 모든 것이 스트레스 천국이었죠. 노점상 할 때는 날씨가 추우면, 오늘 같은 날씨에 이렇게 나가서 여러분 새우젓 팔아보세요. 얼마나 서글픈가. 간판 가게 할 때는요, 제가 5층, 6층, 9층, 10층에 올라가서 간판을 달았어요. 목숨 걸고 일을 했죠. 인테리어 사업을 할 때는요, 아파트 인테리어를 하면은 1층에서 철거를 하든 20층에서 철거를 하든 20층 전체가 전쟁 나듯이 그렇게 울려요. 그래서 늘 걱정하면서 노심초사하면서 일을 해야 했습니다. 근데 우리 애터미 사업은 너무너무 재밌는 거예요. 싸고 좋다고 하고 누구한테 전달하면 고맙다고 하고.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처럼 오늘 같은 세미나에 와서 애터미를 알아보게 되었습니다. 이곳에 와서 우리 회장님의 강의를 듣고 제가 왜 부자가 안 되었는지 알았습니다. 회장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가치를 전달하면은 돈은 따라온대요. 근데 저는 평생 돈만 쫓아다녔습니다. 그리고 부자 되는 방법은 이미 정해져 있답니다. 정복형의 원리처럼 농부의 법칙처럼 이미 정해져 있대요. 그래서 저는 직감적으로 알았습니다. 이제 나는 가난하게 살긴 틀렸다. 나는 무조건 부자가 되겠구나. 애터미를 안 하면 반드시 후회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돌아가서 우리 이성현 박사님의 강의에 1만 시간의 법칙이 있는데 그 강의를 듣고 제가 매일 하루에 2명에서 3명의 새로운 사람을 만나기 시작합니다. 만나고 또 만나고 또 만나고 계속 만났더니 1년 뒤에 제가 오토 판매사가 되었고 5년이 지난 뒤에 제가 로얄 리더스 클럽 연봉 2억의 클럽에 들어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애터미는 어마어마한 보물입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그런데 이게 생필품으로 포장이 되어 있어요. 다단계로 포장이 되어 있죠. 그래서 사람들이 알아보질 못합니다. 여러분, 오늘 어차피 이곳에 참석하셨으니까 애터미를 한번 잘 알아보십시오. 저의 그렇게 꾸어왔던 소중했던 꿈, 시간의 자유, 돈의 자유, 그리고 노동의 자유, 그 모든 것을 애터미가 다 해결해 주었습니다. 여러분, 애터미 속에는 어마어마한 보물이 들어있으니까 여러분, 이 보물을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선택도 능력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애터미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노력을 하면은 반드시 결과로 여러분들에게 보장해 줄 겁니다. 이 애터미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꿈을 이루시고 정말 행복하고 멋있는 인생을 사시길 바라면서 제 환영사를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